이번 대회 성적입니다. 3할 6푼 4리고요. 26살. 그리고 시즌 성적 보고 계신데 3할 5푼 7리의 타율로 리그 타격 6위에 올라 있습니다.
3할 5푼 7리가 6위예요.
예. <laughs> 워낙
그만큼 타고 투저 현상이 올해 심했습니다.
예.
아, 1위는 상상이 안 돼.
박찬호 해설위원이 이번에 그 공인구를 만져보셨죠?
예, 예.
어떤 느낌이셨어요? 선수들이 어떤 생각을 할 것 같습니까?
아, 좋던데요, 저는? 예, 뭐, 예, 예.
예.
뭐, 공을 던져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그런지, <laughs> 공을 딱 짚는 순간에 그냥 무조건, 예.
예. 불리한 볼 카운트인데요.
자, 맞았어요.
몸 맞는 볼이에요.
예.
동점입니다.
됐어요. 강정호 선수가 그 빠른 볼을 피하지도 않고, 예, 그대로 서서 맞았어요.
잘했어. 타점했으면 됐지 뭐.
예, 됐습니다.
좌구 오른쪽
됐어요.
됐습니다.
안타!
자, 들어가야 돼요.
3루주자 2루주자
오케이.
됐습니다.
강정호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
자,
황재균의 적시타.
황재균 선수.
역시 황재균 선수예요.
예.
약속은 8회 약속은 다시 한번 지켜집니다.
예. 황재균 선수의 어머니가 얼마나 좋아할까요? 얼마나 좋아할까요? 예.
예.
그 누가 우리 엄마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오늘의 진짜 진짜 어록이 공개됩니다.
자, 빠져나갔습니다. 오재원의 안타. 중견수 앞에 안타.
오재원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가니까 제가 좀 마음이 좀 <laughs>
마지막은 훈훈하구나.